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써마마조아 진. 자 오늘 제가 보여드릴 영상은 어, 바로 물하에를 사용한 영상인데요 자 보시면 제가 왜 물하에를 키웠냐 자 여기 첫 번째 천락님이 써주신 첫 번째 글에 보면 광신후 두드려 맞고 브라엘 3스 무라엘 2스 순서로 운영하며 중위권불안노 무이, 이프 대개도 종종 사용합니다. 자, 제가 이 글에 왜 솔깃을 했냐면 점령전을 나중에 갈수록 내가 진짜로 엄청 잘 키운 몬스터들 다 쓰고 나면 그 무리프가 엄청 거슬리거든요. 그 방대계에서 무리프가 나올 때, 어, 제가 그거 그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서. 아, 요거를 한번 키워보고 내가 길드전 점령전에서 한번 써봐야겠다. 내 주력을 다 사용하고 난 뒤에 어, 보급몹으로 한번 그 덱을 파헤를 한번 해봐야겠다 해서 제가 이물하이를 한번 키워봤습니다. 자, 이거 물하해 키우면서 보시면은 제가 진짜 룬을 진짜 못 줬어요. 이게 5성룬이거든요 이게 이런 거 보면은. <laughs> 별다른 룬은 없어요 보시, 보시다시피 1번 룬이 조금 괜찮긴 한데 어, 별다른 특별한 룬은 없습니다 그냥 한 영웅급들? 아니면 희귀급? 전설을 껴준 거는 아마 이게 전설일까요? 어, 요거 전설인 거 빼고는 이렇게 있고 남는 룬들 좋습니다 왜냐면 폭주를 캐다 보면 은뭐 이것저것 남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제가 맹공수호를 주고 한번 키워봤고요 어, 이 효과 적중이 17%지만 이 3번 스킬에 두턴간 얼리는 게 절대 빗나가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계속 하다 보면 빗나가겠죠 근데 저항을 뜬걸 제가 영상을 한 10개 정도 찍으면서 빗나간 걸본 적이 없어요 그냥 상당히 이 적중 개수가 높은 것 같아요 자체적으로 그래서 이게 어, 굳히기로 나중에 이제 처음에 무리프 같은 경우는 버티기가 있잖아요 근데 옆에 풍무이가 서 있단 말이죠 거기다가 차원의 가르기를 써버리면 바로 낙화 요수로 얘를, 피를 풀로 채워줘요. 근데 이 이번 스킬이 쿨타임이 돌아오기 전에 그 무리풀을 잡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. 그럴 때 이제 이 얼음 과목을 먼저 쓰고 풍무의 스킬을 모두 빼는 거죠. 왜냐면 첫 턴에 내가 후턴이기 때문에 그흥도들 흥을 도둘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그걸 빼고 얼리기를 쓰면은 낙화유수까지 뺄 수가 있어요. 안 빠질 때도 있지만, 그리고 나서 이제 차츰 차츰 한 마리씩 차원에 가르기로 가르는 거죠. 자, 그렇게 해서 제가 이 물하에를 키워봤는데요. 이 불하에, 물하에, 불사제, 요대기고요 어, 이 다음에 나올 영상은 제가 썼던 점령전, 길드전. 그 점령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티어가 빨 2권에 있고 아마 영상 찍을 때는 빨 1권에서 아니면 빨 2권 이 정도에서 썼던 거고요. 길드전 같은 경우에는 음 제가 빨 1권에 있고 아마 금삼 금삼권까지 아마 내려갔을 거예요. 오픈을 해놔서 그래서 어 거기 금삼에서 빨 2구간 정도 어, 이렇게 통합적으로 길드 점령전 보시면 될것 같고. 어, 이 다음에 나올 영상은 음, 길드전 점령전 사용했던 제 영상들입니다 자 그리고 한가지 더 제가 얼마전에 힐링 영상을 보여드렸죠 오늘은 살짝 자랑을 좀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물사막입니다 물사막 먹었고요 <laughs> 아, 자랑하고 싶었어 뭔가 저번에 너무 힐링 영상이라 물사막 한 마리 더 있습니다 어디 갔어? 자, 불오공까지 제가 노중복으로 하루에 두 개를 먹어버렸습니다. 그래서 룬은 되게 거대같이 주긴 했는데, 어, 지금 열심히 시작을 하고, 또, 각성 준비를 하고 있, 있기 때문에, 나중에 또, 길드전, 점령전 같은 경우 영상 또 새로운 조합으로 제가 또 보여드릴 수 있게 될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요 자랑까지 마치고, <laughs> 길드 전아드전 점령전 영상 시작합니다. Like a heart needs a beat, but it's not That JD e. whisky, whisky, whisky Rocks that brown, whiskey, whiskey. baby Didn't blink. I let it in my eyes like an exotic dream. The radio playing songs that I.